Under the moonlight 나를 불러주는 그대 꿈이라면 깨지 않길 바라죠. Over the moonlight 끝이 없는 나의 마음 그대에게 전해지.
아이 진짜. 야, 아줌마 사과해 빨리. 사과해. 진짜 죽여버리기 전에 사과해. 죽여버리. 이럴 줄 알았어. 꼭 사과를 안 하고 가. 어? 죽여버린다고 내가 진짜. 야, 아줌마 사과가 어떻게 그래? 사과는 응? 야, 해봐.
아유 선생님 죄송합니다.
진심을 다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사과지. 봤지? 자, 똑바로 서. 해봐 사과.
놔주세요. 비키라고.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난 내 말 안 들을 줄 알았어. 응? 세상이 그래. 그래서 맞는 거야. 알았어?
길 가로막고 이 개새끼.
아,
뭐야? 뭐? 뭐? 하여간 악당 새끼들은 개기다가 질것 뻔히 하면서 개기다가도 맞지. 개기다가도 맞아. 어? 그래? 야, 니네 왜 맨날 패턴이 다 똑같아? 야, 저기 짜져. 야, 야, 저기 벽에 붙어. 벽에, 벽에, 벽에 가서 깽깽대. 길 가로막지 말고 이 붙어서 깽깽대. 벽에 붙어서 길 가로막지 말고. 이씨.
저 여인을 구해줬습니다. 예, 제가 그랬습니다.